만나서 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7월 31일, 7월달 마지막 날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꽃눈 쌩얼인데요. 꽃눈 쌩얼이 개체수가 그렇게 많진 않죠. 그리고 꽃눈 쌩얼이 나와도 입장에 녹이 강한다든가 입장이 좀 틀어지는 게 특징인데요. 이 아이는 그런 부분 없이 상당히 반듯한 얼굴 나오면서 입장의 색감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입장에 대한 수형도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커서 사이즈에서 나오는 힘도 느껴지는 아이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반듯한 얼굴과 깔끔한 색발현이 특징인 꽃눈 쌩얼 오프닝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오늘은 10만원 이하 저렴하게 여러분들에게 낮은 금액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아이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7월 31일 마지막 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아이들 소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311번 축송금입니다. 자연자구에서 나왔는 아이고요. 자연자구에서 나오다 보니까 상당히 높은 목대 가지고 있습니다. 층수를 본다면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요. 지금 뿌리는 튼튼하게 박혀있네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입장으로 보는 색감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6cm가 나오네요. 311번 축송금 가격 3만원 해드립니다. 312번 엘콘 차라입니다. 앞쪽부터 위쪽, 뒤쪽까지 엮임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엮임 좌우로 쫙 펼쳐진 입장이 멋스럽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입장으로 보이는 색감 상당히 또 선명하게 보이고 있고요. 옆쪽에서 보이는 층수, 넓은 입장 가지면서 가지런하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좌우 대칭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앞쪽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이 부분 분지되는 수형 가지고 있네요. 가로 사이즈는 약 10cm가 나오고요. 엮임 사이즈는 약 8cm가 나오네요. 312번 엘콘 차라 가격 3만원 해드립니다. 313번 엘콘 쌩얼입니다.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는 엘콘 쌩얼이고요. 상당히 또 반듯한 얼굴 가지면서 세엽적인 입장 쭉 펼쳐진 입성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발현 상당히 또 깔끔하다는 느낌 들고요. 중간으로 올라가는 선은 녹줄선은 또 상당히 또 선명하게 나타나고 있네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요 입장, 요 부분 작은 상처가 있네요. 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크게 눈에 띄는 상처는 아니고요. 이렇게 또 반듯한 얼굴 깔끔한 색발현 나오고 있네요. 위쪽 모습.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13cm까지 나오네요. 313번 엘콘 쌩얼 가격 7만원에 드립니다. 314번 레오파드입니다. 속 입장이 상당히 많은 아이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속 입장부터 이렇게 예쁜 금발현 나오고 있습니다. 후발성이 강한 아이라서 전체적으로 점차적으로 금발현 퍼질 것으로 보이고요. 옆쪽에서 봐도 예쁜 수형 만들어지면서 높은 층수 가지고 있습니다. 입장 끝으로 보이는 이런 핑크빛 상당히 또 예쁘게 화려하게 보이고 있네요. 입장에 보이는 이런 자국은 저희들 며칠 전에 친 깍지하고 무름병 그런 약 자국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듯한 얼굴 사이즈도 좋고요. 안쪽부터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도 깔끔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고요. 위쪽 얼굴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10.5cm까지 나옵니다. 314번 레오파드 가격 5만원에 드립니다. 315번 콩마리아입니다. 콩마리아 중에서도 예쁜 색감 가지면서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이제 활착 완료하고 탄력받고 있는 아이입니다. 흔들어 봤을 때 무게감 있는 뿔이 느껴지고요. 옆쪽으로 보면 요 입장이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가지고 있네요. 색감이나 입장 수형이 상당히 또 예쁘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이제 활착하고 탄력받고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6.5cm가 나옵니다. 315번 콩마리아 가격 6만원에 드립니다. 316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일반적인 마리아 복륜금 아이들 중에서도 상당히 무게감 있는 색감 가지고 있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입장에 힘도 느껴지고요. 색감 자체가 깔끔하고요. 옆쪽에서 보면 이렇게 층수 높아서 커팅 바로 가능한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진짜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아서 이 아이는 태품으로 키우셔도 멋스럽게 성장해 갈 것으로 보이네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8.5cm가 나옵니다. 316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 3만원에 드립니다. 317번 경산마리아입니다. 경산마리아 아이들이 보면 약간 노란빛감을 띠는 게 특징인데요. 이 아이는 아직까지 노란빛감보다는 화이트톤의 복륜에 가까운 그런 색감 나타나고 있습니다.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약간 세엽적인 입성 나타나고 있네요. 옆쪽으로 보시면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아이네요. 요 아이 가로 사이즈는 지금 약 7cm가 나옵니다. 317번 경산마리아 가격 9만원에 드립니다. 318번 고운진금입니다. 노란빛감을 띠는 고운진만의 특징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옆쪽에 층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요 아이 살짝 건드려 보니까 아직까지 뿌리는 조금 약해 보이고요. 전체적인 밸런스는 상당히 또 괜찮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작은 자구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전체적인 얼굴 반듯하게 나오면서 색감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이쪽 얼굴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약 5.5cm가 나옵니다. 318번 고운진금 가격 5만원에 드립니다. 319번 마리아 세트 준비를 해봤습니다. 1+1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첫 번째 아이는 쌩얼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고요. 입장으로 보는 색감 상당히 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깔끔하고요. 이 아이 뿌리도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입니다. 첫 번째 아이 마리아 복륜금 쌩얼 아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7cm가 나옵니다. 첫 번째 아이였고요. 두 번째 아이는 마리아 철화인데 쌩얼로 나오다가 철화 엮임으로 가고 있는 아이로 보이고요. 엮임 사이로 좌우 쭉 펼쳐진 입장에서 예쁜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 복륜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앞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깔끔하고요. 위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좌우 대칭 반듯하게 나오고 있네요.
이 아이 가로 사이즈는 지금 9cm가 나오고요. 그리고 엮임 사이즈는 약 8cm가 나오네요. 마리아 1+1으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가격 3만원에 드립니다. 320번 기적 근무지 아이입니다. 기적금에서 나왔는 아이고요. 짧은 입장 가지면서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지 기대가 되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약하지만 전체적인 수형이 상당히 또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는 튼튼하게 나오면서 지금 활착하고 탄력받고 있네요. 사이즈는 지금 약 5cm가 나옵니다. 320번 기적근무지 가격 7만원에 드립니다.